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이드인 지방자치 김지혜입니다. 농민, 농업, 농촌이 함께 즐거운 농정, 삼락농정이라는 뜻인데요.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전라북도의 삼락농정을 위해 노력하는 기관입니다. 전라북도 농생명 식품산업 육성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전라북도 생물산업진흥원. 오늘 이곳에서 어떤 일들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전라북도 생물산업진흥원 어떤 업무들 하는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전라북도 생물산업진흥원은 전라북도의 식품, 생명산업 육성을 위해서 2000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주로 하는 일은 식품 생물자원의 부가가치를 높여서 미래가치를 창출을 하고 특히 민선 6개의 핵심 과제인 삼락농정 구현에 앞장서는 기관입니다. 특히 중소기업이 또는 창업자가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할 때까지 원스톱 지원 체제를 갖추고 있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저희 진흥원은 도내의 식품, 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해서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정책기획실에서는 도내 농생명 식품 산업 육성을 위한 산학연 네트워크를 육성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신규 사업 발굴과 산업 경쟁력 향상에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저희 진흥원의 예산, 인사, 시설, 안전까지 함께 관리하는 종합적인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실장님, 연구개발실에서는 어떤 업무들 맡고 있나요?
네, 우리 전라북도의 농식품 바이오 기업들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제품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예, 저희 연구개발실의 주요 테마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지역 자원의 고부가 가치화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전라북도에서 생산되고 있는 농수산물 등의 가치 제고와 그리고 그 원물을 통하여서 가공을 통하고 기능성을 통해서 그걸 좀 더 높은 값으로 받을 수 있도록 그와 같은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우리 연구개발실에서는 쌀을 비롯한 곡물 가공 산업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매일 먹는 곡물 산업이라는 것은 그 부가가치가 엄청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것을 매일 섭취함으로써 얻는 건강적인 이익이라든지, 그리고 우리 국내 유일의 잉여 농산물인 쌀을 소비 촉진할 수 있다는 장점도 발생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해외 수출형 제품 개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 전라북도가 여러 가지 농식품이라든지 이런 것에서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만 국내 시장이라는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인접한 중국 시장이라든지 해외로 판매를 할 수 있는 제품, 즉 현지인들의 기호도나 소비 습관에 좀 맞출 수 있는 그와 같은 제품들을 개발하고자 매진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실은 우리 산업화 연구팀의 연구 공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산업화 연구팀의 목적은 우리 도내 자원을 고부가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팀이 되겠습니다. 우리 산업화 연구팀에서는 원활한 연구 진행을 위해서 미래부, 농림부, 산업부, 중소기업청의 과제를 기획하고 수주해서 기술을 개발한 후에 기업에 기술을 이전하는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저희 연구팀에서는 두 가지 트랙으로 연구 방향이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음료, 소스, HMR 제품과 같은 고부가 상품 개발에 주력을 하고 있고, 더불어서 건강기능식품 개발까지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환경 개선을 위한 산업적 연구입니다. 대표적인 과제로는 음식물 쓰레기를 저감하고 분해하는 기술, 이 분해된 음식물 쓰레기를 가지고 에너지화하는 기술을 현재 개발을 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서는 우리 지역의 문제가 되어지고 있는 축산 오폐수의 환경적 문제까지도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업지원단 업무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들이 보유하고 있는 인프라는 도내 이제 식품 및 건강기능식품 상품화를 할 수 있는 식품, 건강기능식품 생산 설비를 좀 가지고 있고요. 그 중에 이제 발효 설비라든지 생산 포장 설비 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포장해서 디자인할 수 있도록 디자인 설비도 저희들이 갖고 있고, 최근에 3D 프린터 시뮬레이션도 저희들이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기업지원단은 이러한 인프라와 맨파워를 통해서 현장 맞춤형 기업 지원을 통해서 전라북도 농생명 식품산업 성장을 견인하고자 하는 게 저희 단의 비전입니다. 이런 공간들을 이용하는 것은 이제 포장을 통해서 이제 상품화로 나가는 것들로서 이제 도내 기업하고 그 다음에 우리 입주 기업들, 또 최근에는 농민들, 이런 장비 설비를 좀 이용해서 제품 고급화를 하는데 저희들이 좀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오셔서 애로 기술에 대해서 상담하시는 내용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직접 지원을 해드리거나 공정 개선이라든지 교육 이런 부분들로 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분석센터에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예, 이곳은 전라북도 생물산업진흥원에 있는 식품분석센터입니다. 저희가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내에 있는 도내 식품 기업에서 저희 쪽으로 식품 관련된 분석 업무를 저희 쪽에 의뢰를 하게 되고, 그에 대한 결과물을 저희들은 의뢰하신 분들께 보여드리게 됩니다.
네, 이곳은 바이오플렉스 창업보육센터입니다. 저희 진흥원은 농식품 바이오 기업의 유망한 입주 기업을 유치하고 저희 진흥원의 역량을 이용하여 창업 및 입주기업 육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진흥원에는 29개의 입주기업이 있고 이곳 바이오플렉스에는 15개의 유망한 창업기업들이 있습니다. 아울러 저희 팀은 입주기업 지원 이외에 기업에 필요한 품질 관리 및 생산 등 맞춤형 인력 양성을 하고 있고 지역 식품 산업의 견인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도내 14개 시군의 제품을 홍보 전시하는 공간으로 바이오식품 전시 상담관입니다. 이름에서와 같이 도내 14개 시군의 제품을 이렇게 저희의 전시를 통해 가지고 바이어 초청 시에 우리 우수 제품을 바이어들한테 적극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무대가 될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그 기업들은 저희한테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전라북도 생물산업진흥원 쭉 둘러봤는데요. 사무실이라기보다는 연구기관이라는 느낌이 컸습니다. 그만큼 전라북도의 농생명 식품산업의 고부가가치 창출을 위해서 다양한 R&D 연구와 기술 지원을 아끼지 않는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지역의 식품산업을 육성함으로써 지역의 특산품의 활용 가치를 높이는 모습을 통해서 그야말로 삼락농정의 비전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메이드 인 지방자치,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